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0월 11일 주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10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날씨 어제 오늘도 변함없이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빗길 미끄럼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관리 각별히 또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지금 비가 계속 날씨가 이렇게 우울해 갖고 마음적인 것도 몸적인 것도 우울해지지 않을까 혹시 걱정되는 그러한 날입니다. 어쨌든 또 농촌의 과일이나 뭐 벼나 모든 게 다 걱정입니다. 지금 빨리 뜨거운 햇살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과실이 열려야 또 그런 부분들이 농사가 잘 돼야 그래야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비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우중충한 마음, 오늘은 또 새 차도 고장난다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새 차도 고장난다. 다선 김승호. 아무리 좋은 것도 불량이 있습니다. 보통 재수가 없다고 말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고객 불평과 불만족에 대한 서비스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대기업의 폭거라는 생각입니다. 수십 배나 비싼 제품 하자를 몇 마디 말과 미루기로 대신하려는 태도에 화가 납니다. 갑자기 멈춘 자동차, 이틀 사이에 5번이나 긴급 출동 서비스를 이용해야 하는 이런 상황에 멀쩡하던 일상이 흔들리고 처리해야 할 일과 가야 할 곳을 못 가게 된다. 부자들 양심껏 살자 제발. 기아자동차 참, 참 기아차 좋아하거든요. 예, 현대차, 기아차. 저는 국산차 외에는 사실 선호하는 차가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차, 기아 자동차, 현대자동차 참 좋아해서 오랫동안, 지금 최근에 제가 이용한 게 새 차로만 6년째 기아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아차도 문제점이 발생하고 그것을 대처하는 관리자들의 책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리석은 그들의 생각들을 좀 바꿔줄 계기가 그러한 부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글을 써보았습니다. 아무튼 하루하루의 일상이 참 여러모로 시끌벅적하게 돌아갑니다. 제가 요새 좀 한동안 뜸 안 했죠. 박성재가 어제 구속 영장이 청구가 됐습니다. 예, 박성재. 아이, 나쁜 놈. 하여튼 한둘이 아닙니다. 아직 남은 것들이 많죠. 윤석열부터 시작해서 또 신천지 이만희까지. 하여튼 뭐 그것뿐입니까? 예, 전광훈이 뭐 또 하여튼 이단들 문제점 계속 밝혀지고 있는 이야기들 특검에서 잘 처리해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미국이 좀 또 어수선합니다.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을 못 받아가지고 분명히 스웨덴에 뭔가 나쁜 짓을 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어쨌든 노벨 평화상이 벌써 올해 1월에 선정이 돼갖고 심사가 끝난 상태이기도 하지만 야권 지도자가 됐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래도 참 노벨은 정직하다, 올바르게 집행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천만다행입니다. 물론 뭐 내년에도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어제 북한의 김정은이 열병식을 가졌습니다. 결국은 그저께부터 시작된 북한의 전승절 기념 행사들, 많은 관점에서 모두가 촉각을 세우고 있지만 사실 어떠한 부분이든 평화가 그 가슴 속에 들어가면 안녕이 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건네는 사랑도 그 사랑이 들어가면 뭔가 변화될 수밖에 없는 그 현실이 아무리 각박하고 척박하고 힘겹더라도 그 마음으로 인한 힘과 용기 또 위로가 결과적으로 상승작용을 일으킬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 또 한학자하고 어제 또 누구죠? 한학자도 구속영장이 청구됐죠. 구속 기소가 됐죠. 참. 구속 상태니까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어제. 어쨌든 한학자가 국민의힘에다가 쪼개기 후원금을 보낸 그러한 부분들이 계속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자금법 혐의 등으로 한학자를 어제 구속 기소한 걸로 특검에서 김영근, 김건희 특검보가 밝혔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아, 죄는 뿌린 대로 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잘못이 있으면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맞고 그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해야 되는 것이 맞다. 누가 됐든 권성동이도 그렇고 김건희도 그렇고 누구나 모두가 국민의힘도 그렇고 어떤 1억 4천만 원 쪼개기 후원에 대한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드러났으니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예, 그런 나경원이 또 뭐 무슨 기획단장이 됐죠. 국민의힘. 아무래도 내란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토요일 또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내일, 예, 토요일 이제 쉬고 월요일부터 좀 이제 10월 달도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1141회입니다. 1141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일상이 날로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모습들로 변해가고 있는 10월의 벌써 11일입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 많은 사람들, 많은 생각들, 여러 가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제 사실 갑작스럽게 차가 방전되기 시작해갖고 그저께부터죠. 그제 새벽부터 방전되기 시작해갖고 어제까지 5차례 계속 방전이 됐습니다. 긴급 출동 서비스를 계속 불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죠. 뭐 어쨌든 움직여야 하니까. 또 그리고 그것에 대한 개선점을 어떻게든 찾아야 되고, 근데 할 수 없는 이제 일을 정작 하려 그러니까는 이제 그것조차도 횟수가 또 걸리고 이것저것 걸리는 게 많아서 못 처리한 게 세무서 일하고, 또 이제 우편, 우체국 가야 되는 우편물 문제 처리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등기사항, 계약사항도 못했습니다. 예, 언론재단과 계약해야 되는 계약서 등기, 빠른 등기를 빨리 체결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것도 못했습니다. 하여튼 뭐 여러 가지 <laughs> 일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고 답답하지만 어쩌겠습니까? 화내고 답답해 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고, 하여튼 하나씩 하나씩 잘 해결해 나가려고 했더니 또 오늘이 토요일, 내일 일요일, <laughs> 그 다음에 월요일이 돼야지 관리자와 책임자들과 소통이 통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 그때까지 참아보고자 합니다. 어쨌든 상황 참 깝깝합니다. 근데 그 깝깝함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러한 부분들을 보면서 참 기아차 실망이다. 그리고 대기업 참 실망스럽다. 그런 자들이 그런 대기업을 그따위로 운영을 한다는 자체에 굉장히 소비자로서 피해자로서 굉장히 화가 나더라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뭐 보수단체들 집회를 한다고 서울역하고 삼각지역 근처에 난리가 뭐 이제 통제하고 난리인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극우 세력들을 한 방에 다 저것도 국가적인 뭔가 이렇게 좀 훼손행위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번 저거 좀 검토해서 저 사람들 저런 짓거리 못하도록, 특히 미국 성조기 흔드는 짓거리 못하도록, 태극기 흔들고 그 짓거리 못하도록, 안 좋은 입으로 함부로 욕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다 처벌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루하루의 삶, 일상 속에서 우리가 겪고 있고 갖게 되는 갑작스럽게 뜻하지 않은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10월 11일 오늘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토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오늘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